안녕하세요. 팝스 에듀 오혜진 선생님입니다. 이번 팝스 국어 학습 동영상 강의에서는 크게 세 부분에 대해서 원리적인 부분을 공부하려고 합니다. 자, 우리 학생들도 보고 있듯이 이번 강의는 세 가지 그룹 강의로 이루어져 있답니다. 첫 번째 그룹 강의 단어, 두 번째 그룹 강의 문장, 세 번째 그룹 강의 말소리, 이렇게 크게 세 부분으로 나누어서 공부를 하게 되지요. 자, 그럼 단어가 뭘까요? 단어는 말의 가장 최소 단위를 단어라고 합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여러 물건이나 사람, 지역, 기관 등의 이름을 붙여주고 그것을 우리는 단어라 말하며 사용하고 있지요. 예를 들어 필통, 연필, 평화, 습관 등등 이러한 것들은 우리가 무엇인지 알기 위해 의사소통의 수단으로 만들어 놓은 것들이지요. 그러면 문장은 뭘까요? 문장은 통상적으로 관련된 단어들의 조합을 문장이라고 하는데 우리나라의 경우 단어에 조사를 붙여서 자연스럽게 사용한답니다. 또한 생각이나 감정을 말과 글로 표현할 때 완결된 내용을 나타내는 최소의 단위를 문장이라고도 하지요. 예를 들어, 엄마, 저 배고파요. 저는 공부가 싫어요. 숙제하기 싫어요. 등등의 짧은 문장들이 있어요. 자, 여기까지 이해가 잘 되었을까요? 네, 이해가 잘 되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말소리란 사람이 말을 할 때 내는 구체적인 소리를 말해요. 우리가 글을 읽으면서 내는 소리나 의사소통 시 사용하는 소리 등을 말하지요. 예를 들어 여기 우리 강의에서처럼 팝스 국어 학습 동영상 강의 라는 글을 읽을 때 라는 소리를 말해요. 여기까지 어렵지 않았다면 그럼 첫 번째 그룹 강의인 단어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그룹 강의 단어 소그룹 목차를 먼저 볼까요? 첫 번째, 단어의 의미와 관계. 이것은 단어의 뜻이 무엇이고 그 단어들의 관계가 어떻게 되는지를 알아보는 내용이에요. 두 번째, 어휘.
어휘는 단어 하나하나를 어휘라고 일컫는 일이 있으나 단어는 어휘를 구성하는 자료일 뿐이고요. 보통 일반적으로 어휘가 풍부하다는 말 표현을 잘 한다거나 또는 표현성의 풍부함을 위해서 어휘가 많은 자료를 보유하고 있다는 뜻으로 생각해도 되지요. 세 번째, 품사. 품사는 단어의 종류를 말하는 건데요. 내가 사용하는 단어들이 어떤 종류의 단어들로 분류되는지를 배우게 돼요. 예를 들어 명사, 대명사, 형용사 등등을 품사라고 하지요. 우리 학생들 여기까지도 어렵지 않지요? 네, 그럼 다음으로 넘어가 볼게요. 소그룹 첫 번째 강의, 단어의 의미와 관계. 단어의 의미와 관계에 대해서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유의어, 반의어. 두 번째, 상의어, 하의어. 세 번째, 동음이의어, 다의어. 이렇게 세 분류로 나누어서 공부를 하게 되고요. 마지막 최종 점검으로 평가와 정리는 Check Question 투 자료를 다운로드한 다음 문제풀이로 연습하시면 됩니다. 유의어, 반의어, 말이 너무 어렵죠? 어려운 말은 쉽게 배워보도록 할게요. 본격적인 학습에 앞서 우리가 공부를 왜 하는지 이번 강의 목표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합시다. 우리는 이번 시간에 유의어와 반의어의 개념 및 특징을 이해하고 중점적으로 공부를 하게 돼요. 그리고 우리가 학습하는 내용은 여러분이 초등학교 이 학년, 중학교 이 학년 때 배우는 내용에 속하게 되고요. 강의 내용의 표를 같이 볼게요. 표의 활용 범위를 보면 낱말과 낱말의 의미관계를 알고 활용한다 라는 말은 초등학교 이 학년에는 낱말의 뜻을 알아보고 어떤 단어들이 있는지를 알게 돼요. 그리고 또 그러한 낱말들을 가지고 익히는 연습을 하게 된다는 말이에요. 잘 이해가 되었을까요? 네, 그럼 중학교 이 학년의 활용 범위를 볼게요. 어휘의 유형과 의미와 관계를 이해하고 활용한다 라는 말은 중학교에 가면 이미 우리가 많은 어휘의 뜻을 알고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러한 부분들을 좀 더 깊게 알아보고 연습하는 시간을 갖는다는 뜻을 말하지요. 어려울까요? 선생님이 쉽게 설명을 하였는데 만약 어렵다면 팝스 에듀 온라인 문의란에 댓글 남겨주시면 선생님이 답변 주도록 할게요. 자, 그럼 정말 유의어, 반의어에 관해 자세히 알아볼게요.
유의어, 반의어가 뭘까요? 이번 시간에는 유의어와 반의어의 개념과 관계성을 배우고 예제를 들어서 이해하고 익히기 위해서 여러 가지 추가적인 예제를 들어 공부해 볼 거예요.